자, 1번 보시면 1번은 1번 보면 자, 일단 was invented. 자, 수동태지. 자, 바흐의 bow, 이거는 활이란 뜻이야. 자, 바흐의 활이 발명됐겠지. 뭐 때문에? 특이한 음악적인 문제 때문에. 이렇게 수동으로 해석하시면 문제 없고 여기 있는 is를, 2번에 is를 보면은 단수를 찾아야 되는데 관계대명사 that이 있네. 그럼 뒤에 있는 앞에 있는 소나타겠네. 그래서 이 소나타가 바이올린 소나타가 지금 이게 선행사니까 얘는 are로 바꿔야 된다. 그래서 답이 2번. 그리고 뭐 원래 본동사 찾자면 바흐가 주어, 얘는 동격 가로 치시고 여기가 동사. 그럼 여기는 목적어가 되겠네. 다음에 3번에 요 its가 가리키는 거는 앞에서 찾아보면 얘도 활이어야겠네. 여기는 바이올린 bow 이러면 이게 그 활에 너무 근데 이게 전문적인 뜻이라 활에 털, 이게 지금 털이란 뜻이거든. 깃털이니까 바이올린에 깃털 같은 게 달렸단 말이지. 그래서 바이올린 털을, 활의 털을 horse hair라 그래. 나도 잘 몰라. 그러니까 어쨌든 단수니까 맞는 거고. 다음에 여기 있는 지금 be loosened는 loose해진다 그러지 그냥. 그래서 loosen은 느슨하게 하다의 뜻이. 느슨하게 하다. 느슨하게 하다라는 뜻인데 근데 be pp잖아. 그러니까 지금 수동이잖아. 앞에 주어가 보면은 its hair야. 이러면 이것도 털이겠지? 무슨 털이야? 바이올린 활의 털이지. 털이 느슨해질 수 있는 거지. 다음에 마지막 거는 이미 여기 있는 자, 세 개 또는 네 개의 자, 노트가 여기서 음이지. 그래서 삼중 화음, 화음이지, 화음. 네 개의 음이 연주 되겠지. 그러니까 수동태지. 그러니까 얘도 맞지. 다음 2번. 2번은 틀린 게 3번인데 자, 2번은 3번을 보시면 자, 이미 allow가 뒤에 to부정사가 있다. 이렇게 to부정사가. 자, 스노클 이러면 그 스노클링을 그 얘기하는 거야. 그 바다에 들어가서 그거 하는 거.
그걸 얘기하는데 당연히 얘는 be allowed가 돼서 수동태가 뒤에 to부정사가 살아있으니까 원래 allow는 뭐였어? allow는 자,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나오는 애였단 말이야. 근데 지금 allow랑 to부정사가 붙어 있어야 되니까 목적어 앞으로 튀어나갔겠지. 그럼 be pp가 돼야지, 이렇게. 그래서 be allowed to 부정사. 이건 외우는 게 편하고. 다음 1번 같은 경우는 자, only in 통가 이렇게 나왔어. 자, 이렇게 only in 통가 이렇게 나온 거는 얘는 지금 자, only 부사구라고 있어. only 부사구. 구가 나오면은 자, 여기서 도치가 발생해. 그래서 도치가 지금 조, 주, 동, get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can you다. 물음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음에 자, 2번은 자, if절이 지금 주어져, if절이 지금 나왔잖아. if절에 지금 여기가 현재 동사로 나왔는데 보니까 주절이 will이잖아. will be allowed잖아. 그럼 얘는 가정법이 아니라 그냥 조건절로 쓰인 부사절 접속사니까 요것도 take가 맞는 거고. 이제 4번 같은 거를 보시면은 4번은 지금 some people이 주어, say가 동사, presence. 자, 얘가 존재라는 명사. 자, 존재라는 뜻이야. 그럼 얘는 목적어. 그럼 많은 보트와 사람들, 물 속에 있는. 그럼 지금 목적어가 아니겠구나. 얘가 지금 다시 주어. 이렇게 되겠네. 얘가 다시 주어. say 뒤에 that이 생략. 그럼 주어가 되고 여기 cause가 동사인 거야. presence가 주어니까 3인칭 단수니까 cause라고 쓴 거지. 그럼 얘도 맞는 거고 뒤에 humpback은 뭐 목적어로 쓰겠지. 다음 5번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뭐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5번은 그냥 다른 사람들이니까 뭐 별로 중요하지 않고. 자, 3번. 3번은 틀린 게 두 개인데 일단 첫 번째 them, 예. 다음에 네 번째 B. 그래서 자, 1번이랑 4번이 틀렸는데 자, domesticate 이러면은 이 뜻이 뭐야? 자, 길들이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길들이라는 뜻으로 같은 뜻이 뭐였어? tame이라고 있었어. 그치? tame. 길들이다. 그러면 지금 문맥상 furthermore 게다가 고양이들은 자기들을 길들이지 못한다는 거지. 그지? 인간이 지금 인간들에게 지금 도움을 지금 제공한대. 보호의 형태로, 다음에 노동의 형태로. 그럼으로써 자신들은 지금 돌볼 수 없다는 게 나와서 고양이를 가리켜야 돼서 주어랑 같으니까 목적어가 재귀대명사 형태로 지금 써야 되는 거고.
4번 같은 경우는 지금 내용 자체가 여기서 비록 뭐 archaeological 이러면은 고고학의 증거야. 고고학의 증거. 근데 그 고고학의 증거가 어떤 증거냐? Domesticated. 자, 집안에서 길들여진 고양이들이 모였었어. 자, living 살았었어. 인간들과 함께. 자, 언제부터 거슬러? Before century 6,000년경 전만큼 거슬러 올라가서 우리가 살았을지도 모른다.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를 유추할 수 있는 may have been 이게 나와야지. 근데 may는 여기서 안 써도 되겠네. 그래서 may have been, 그래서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다음 4번. 4번도 틀린 게 두 개. 1번, 3번. 근데 자, 1번 같은 경우는 자, 여기는 that. 자, 이 that은 지금 아이디어를 나타내는데 아이디어가 주어인데 이 that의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가로 이걸 쳐보면 여기는 동사가 이렇게 나와. 그럼 주어가 the idea고 여기는 are이니까 틀렸지. 그러니까 is. 잘 걸러내야 돼. 그럼 이 that은 뭘로 쓰였냐? 동격으로 쓰였지. 무슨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다음 2번 같은 경우도 자, 이미 여기 studies 주어, indicate 연구는 보여준다. that절을. 이 that절이 보여주는 게 뭐야? 읽기는 도와준다. 아이들이 만들 수 있도록 능력들을. 뭐와 연관된? 감정적인 지능과 compassion 연민에 관련된 어떤 능력들을. 그리고 allowing 나왔어. 동사. 동사 또 나왔어. 그리고 목적어. 동사는 아니지. 분사야, 분사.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5형식으로 잘 쓰였네. 그러니까 2번 상관없고 3번 같은 경우는 자, 여기는 주어가 누군지를 봐야 돼. 주어가 others잖아. 자, 이게 다른 사람들이야. 지금 여기서 문맥상. 그럼 다른 사람들이 느끼는 것 이게 돼야 된단 말이야. 지금 이게 what이 보어 역할을 해야 돼. 전치사 뒤에 보어 쓸 수 있으니까. 아, 전치사 뒤에 목적어로 쓰인 거야. 근데 여기서는 be동사 뒤에 보어로 쓰인 거고. 그럼 얘는 수동태로 쓰면 안 돼. 목적어가 비어 있어야 되니까 능동태로 써야 돼. being가 능동태잖아. 얘는 능동으로 써야 돼. 다음에 자, themselves를 쓴 이유는 앞에 주어가 이 they랑 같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 they가 뭔지를 잘 찾아보면 여기 있는 that readers 독자들이지. 그러니까 이게 다 똑같은 애들.